오늘은 흑선으로 백을 잡는 문제입니다. 이번에는 오 급 문제입니다. 빠르게 풀어보겠습니다. 먼저 흑이 이렇게 넘어가는 것은 백이 쭉 뻗어주기만 해도 너무 쉽게 살았죠. 그러므로 이렇게 넘어가는 것은 안 되겠습니다. 흑이 이걸 넘어가는 이유는 또 흑도 이 왼쪽 부분을 살아야 되기 때문에 이 방안을 생각은 해볼 수 있는 거였고요. 자, 흑이 그러면 이쪽으로 씌워볼까요? 이렇게 오게 되면 백은 결국에는 이거를 단수를 한번 쳐야 되는데, 이때 흑이 못 나가게 막는다고 해도 이거는 지금 수상전을 하게 되면 결국에는 흑이 지금 한 수가 부족하게 됩니다. 그러므로 이것도 흑이 너무 쉽게 살아버리죠. 자, 그럼 흑이 가볍게 이렇게 막아볼까요? 이렇게 막게 되면 백은 지금은 끝난 수밖에 없죠. 이렇게 끊었을 때 이때 흑이 단수를 칠 수가 있습니다. 이러면 백이 결국 바로 잡히게 되겠죠. 그러므로 이 문제 정답은 여기가 되겠습니다.